지난 취임 후 80여일 동안 정말 그 누구보다도 정신없이 열심히 일을 해온 대통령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, 이번에 짧은 준비 기간이었기 때문에 한일 정상회담에서는 과거사 문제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까지는 공동 언론 발표에 담기지 않았었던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 문제는 이 정부에서도 반드시 좀 짚고 해결해 나가야 하는 과제 중에 하나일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문제를 어떻게 다뤄가실 것인지 여쭙고 싶습니다.
한일회담 관련해서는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중에 또 일부 일각에서 문제 지적을 하고 있는 거 알고 있습니다. 문제 지적 당할 것도 각오했습니다. 일이라고 하는 게 한꺼번에 우리가 만족할 수준으로 완전하게 다 해결되면 가장 좋지만 세상에 그런 일은 없죠. 언제나 상대가 있기 마련이고 또 상대 입장에서도 자신들에게 유리하게 완벽하게 문제를 해결하고 싶죠. 이럴 때 모두를 만족시킬 수 없다면 아무것도 하지 말자라고 하는 게 사실은 정치권에 많이 있는 풍조 중에 하나입니다. 비난을 받더라도 또는 불충분하다고 비판받더라도 할 수 있는 걸 해야죠. 우리가 지금까지 한 일 중에 손해본 건 없지 않습니까? 얻은 건 있지. 한꺼번에 더 많이 완벽하게 얻지 못했다고 해서 그 일부 얻는 행위조차도 하지 않으면 진척이 없지 않습니까?